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오늘은 재미있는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 앞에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? 난 화분입니다. 근데 분갈이를 한 몇 년 안 한 것도 있지만 저 난실 구석에 이렇게 흔한 말로 처박아 놨다 할까요? 그랬더니 이 이름 잊어버렸어요. 시큼한 맛 나는 이게 새향인가, 이거 이렇게 꽉 쩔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난 영양분을 다 빨아먹어서 난이 다 이렇게 거의 죽고, 이게 새로운 것만 지금 올라온 새싹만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모양이 또 자연스럽기도 하고 <laughs> 다른 사람이 보면은 이 풀을 기르는 건지 난초를 기르는 건지 잘 구분이 안 갈 것 같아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참 이런 건 어떠냐 하고서 한번 좀, 이 무관심이지요 뭐. 근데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. 참 이거 재밌어요. 여기 꽃 핀 거 보세요. 이게 이런 꽃이 피는구나 하는 것을, 꽃이 상당히 예뻐요. <laughs> 뭐 이것도 일종의 야생화 아니겠어요? 그 다음에 저 뒤에도 꽃 몽우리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저 뒤에 여기는 완전히 이제 꽃이 져가지고서 열매가 지금 맺었어요. 이 안에 씨가 잔뜩 들어있죠? 이거 터지면은 이제 아주 씨앗이 여러 간데로 퍼지게 <laughs> 돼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참 자연스러운 원심이가 돋보이는 그런 화분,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기르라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. 난초 물 주다 보니까 저 귀퉁이에 있는 것이 눈이 띄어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좀 웃어보자고 이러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예, 꽃도 피어 있고 뒤에 열매도 맺히고 <laughs> 저 뒤에도 꽃들이 군데군데 피어 있습니다. 그 옆에 있는 화분도 난의 종류는 다르지만 <laughs> 이렇게 좀 이렇게 보니까 아주 예술적인 것 같아요. 예.